반갑습니다. 저는 한양전문학교 유아교육학부 이성은 교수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은 우리 학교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보육교사 전반적인 교육과정의 실무 실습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학교에서는 유아교사가 되는 데 필요한 이론적인 지식을 쌓는 아동 발달 또는 아동복지론, 그리고 보육과정 및 보육학 개론, 그리고 아동 상담과 같은 이론적인 과목을 공부합니다. 그 위에 우리는 현장에서 교사가 교수 학습을 위해서 필요한 이론과 실무가 병행된 놀이지도 또는 아동 음악과 동작 또는 아동 미술, 그리고 수과학지도와 같은 여러 과목들을 함께 공부합니다. 이러한 공부가 진행된 후에 우리는 실제 보육 실습의 현장에 나가서 유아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이루어지는 보육 실습이라고 하는 과정을 공부하게 됩니다. 이 보육 실습은 바로 보육교사를 양성하는 과정에 있어서 보육과 관련한 이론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보육 현장에서 정해진 일정한 기간 동안 지도교사의 지도를 받으면서 보육교사로서의 직무 수행을 전체적으로 실습하는 과정입니다. 이러한 보육 실습을 하는 동안 예비교사들은 단편적으로 배운 보육 관련된 지식과 기술을 통합적으로 재구성하며 실제 실무 전반에 걸쳐서 적절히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게 됩니다. 아울러 예비교사들은 이 보육 실습을 통하여 뚜렷한 목적의식과 사명감을 가지고 유아교사로서의 기본적 자세를 배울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유아교사로서의 역할을 수행하는 데 필요한 지식과 기능을 충분히 갖추고 있는지에 대한 자기 이해와 성찰의 기회도 갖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저와 함께 실제 어린이집에서 보육 실습을 하고 있는 예비교사들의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우리 한양전문학교에서는 여러분들의 보육 실습과 그리고 예비교사들의 현장 관찰 및 참여 수업을 위하여 많은 어린이집과 협력 체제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보육 실습 현장에서 예비교사들이 보육 실습을 하는 모습을 함께 보러 가시겠습니다.
교사가 보육교사라고 해가지고 나는 직업인이니까 직업적인 보육교사가 대한민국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 아침에 출근해서 그냥 기계적으로 아이를 다뤄도 그냥 이렇게 하는 선생님들이 많아요. 아이들이 아직 신체적으로 완벽하게 돼 있지 않은 아이를 팔 이렇게 해서 팔 빠지면 어떻게 해. 그리고 말 막 윽박지르고 자기가 기분이 나쁘면 막 윽박지르고. 그래서 그냥 그 하루 때우는 거야. 그 얼마나 피곤해. 보육교사가 정말 소명 없이는 안 되고 내가 볼 거야. 어떤 사람이 열정 있는지 내가 볼 거라고. 열정 없으면은 어디를 가든지 간에 도태돼 버려. 보육교사 취직 100% 취직되죠. 취직은 어떻게든 취직은 돼. 그렇지만 거기서 어떻게 아이들을 지도하느냐에 따라서 그 아이도 잘 자라는 거고 보육교사도 잘 클 수 있는 거야. 직업이 아니야. 보육교사는 직업이 아니야. 직장 가지려면은 보육교사 하지 마.
제가 처음에 여기 교수님 추천 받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조금씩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거든요. 처음에 교사가 와서 아이들하고 어떻게 원에서 시작을 해서 끝날 때까지 어떻게 대충 일과가 돌아가는지 그게 좀 자세하게 알고 싶은데요.
선생님들이 하는 거를 이제 보면 되는데 아이들은 내장이 완벽하게 돼 있지 않아요. 신체가. 여러분들은 다 완성되고 이제 약간씩 퇴보를 되고 있는 상황이야. 하지만 아이들은 내장이 완벽하게 돼 있지 않기 때문에 거기에 초점을 두는 거죠. 신체에 초점을 두는 거야. 그래서 기존 교육에서는 유아교육이라는 커리큘럼을 놓고 거기다가 아이들을 짜맞추게 하는 거죠. 봄, 여름, 가을, 겨울, 뭐 즐거운 유치원, 그 다음에 인사 나눠요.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거기에 커리큘럼 맞추지만 우린 그게 아니라 아이들의 건강에 초점을 두는 거예요. 그래서 내장이 완벽하게 돼 있지 않기 때문에 거기에 신체의 리듬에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사람한테 중요한 것이 호흡이잖아요. 호흡이 끊어지면 죽잖아. 호흡을 해야 내장도 완성할 수 있고 폐도 완성할 수 있고 간도 완성할 수 있는 거예요. 숨이 끊어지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처음에는 굉장히 작아요. 근데 2학기 되면 애들이 굵어져. 왜냐하면 리듬 생활에 초점을 뒀기 때문에. 월수금은 남산 산책을 가요. 똑같은데 왜 똑같은 데를 가느냐? 그건 이유가 있어요. 아이들이 여기저기 가면은 혼란이 와. 근데 한 곳에 가면 똑같은 장소에 봄 가면 눈이 있어. 봄에 가면 꽃이 있어. 또 오늘 꽃 몽우리 졌던 게 다음 다음 날 가면 꽃이 펴. 그 다음 날 가면 나비가 날아다녀. 그래 아이들이 그런 거를 보는 거예요. 가을 되면 그 장소에 단풍이 들고 그 다음 주에 가면은 낙엽이 떨어져. 이런 거를 계속 보면서 아이들이 내면화되는 거야. 마음속에 아, 봄, 여름, 가을, 겨울은 이거구나. 보통 유치원에서 어때? 사진을 보여주면서 아, 이거는 봄이에요. 이거는 가을이에요. 그런 거하고 아이들이 직접 가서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2, 3년 있으면은 성장해서 그것이 아이들이 예술적인 마인드 굉장히 정서적으로 풍부한 아이가 돼서 결혼해서 엄마가 되더라도 훌륭한 엄마가 될 수가 있고, 응? 또 훌륭한 아빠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정서적으로 안정된 사람이 나중에 결혼해서 가족을 이룰 때도 건강한 가족이 생기는 거고, 거기서 난 자식이 대한민국의 건강한 아이가 태어나고 그러는 거예요. 아주 기본적인 생활이에요. 많은 거를 가르쳐서 하버드 대학 나와서 뭐 서울대학 나오면 뭐해. 인격적으로 안 돼 있으면 소용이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새꿈 어린이집은 가장 기본적인 것이 인격적인 아이, 건강한 아이를 키우는 것이 주 목표예요.
간 다음에 남아서 이렇게 따로 만드는 거예요?
일주일에 두 번은 무조건 모여서 교구를 만드는 시간을 가져요. 그리고 아이들은 일주일에 두 번씩 1인당 개인 지도를 가르쳐요. 전부 다 개인 지도로 칼을 다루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억지로 시키는 게 아니에요. 애들이 너무너무 좋아해요. 행복하고 너무 하고 싶어하고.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보통 일반 어린이집에서는 부모 교육을 1년에 한두 번 해요. 그것도 할까 말까 하는데 우리는 한 달에 한 번 해요. 부모님들이 아빠, 엄마 다 오셔서 이를 만들어요. 이렇게.
두 손을 모아. 오늘은 야구가 해줍니다.
이제 오실 거야.
아이고 이뻐라. 선생님 두 분 이쪽에.
제일 처음에 작업하는 게 이제 나무 껍질을 까는 건데요. 이제 제 시간이 걸리지만 이제 하나하나 스텝을 밟고 올라가면서 이제 그런 개념으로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건데 잘못하면은 막 이렇게 껍질 깠다가는 이제 다칠 수가 있고요. 그러면 그러니까 아이스크림 파먹듯이요. 처음에 들어갈 때는 이렇게 칼을 세우고 들어가면서 나오면서 이렇게 하시는 거죠. 리듬 있게 이렇게. 목공이라고 해서 힘으로 하는 게 아니고요. 리듬을 맞춰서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오른손의 힘이 너무 많이 가해지면 그만큼 왼손의 힘도 많이 가해지기 때문에요. 이 밸런스가 있는 거예요. 50대 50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아까보다 낫네요.
그렇죠. 이제 이게 진짜 속살이고요. 이제 첫 번째 이제 껍질은 이제 벗겨져 나간 거고요.
그럼 나무마다요.
네.
또 다르겠네요. 금방 이렇게 쉽게 벗겨지는 것도 있고.
예, 예. 그건 이제 나무가 젖었을 때 건조된 상태가 얼마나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고요. 쉽게 되는 거는 또 결 처리가 또 힘들고.
예비 신입생 여러분들은 방금 보육 현장에서 예비교사들이 보육 실습을 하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예비교사들이 보육 현장에서 실습에 참여함으로써 직접 보육 과정을 경험하는 그러한 과정을 통해 보육교사에 대한 인식을 새롭게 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로써 우리는 보육교사로서 필요한 지식과 기술을 더욱 더 심층적으로 획득하는 과정을 알게 됩니다. 또한 현재 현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현직 교사의 교수법을 관찰하고 배울 수 있는 기회를 갖기도 합니다. 실제 현장에서 영유아들과 직접 접촉하는 경험을 통해서 아동에 대한 이해를 한층 높일 수도 있습니다. 어린이집과 같은 일정한 정해진 기관에서 직접 본인이 교수 경험을 함으로써 교직에 대한 단면을 체험할 수도 있습니다. 보육시설 내의 여러 종사자들과 역동적인 인간관계를 체험함으로써 바로 직장 생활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인간관계의 중요성을 인식하기도 합니다. 보육시설 운영의 전반적인 관리 기술을 관찰하고 배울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기도 합니다. 보육시설에서 이루어지는 지역사회와의 여러 가지 연계하는 그러한 활동에 대해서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현장에서의 보육 실습은 예비 보육교사로서의 자신에 대한 평가를 한층 더 해볼 수 있는 기회도 갖게 됩니다. 우리는 오늘 예비 신입생 여러분들과 함께 실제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보육 실습의 모습을 잠깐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입학하시게 되면 유아교사로서 갖추게 되온 여러 가지 이론적인 지식의 바탕 위에서 실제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이와 같은 실무 실습이 병행됨으로써 보다 능력 있고 멋진 유아교사로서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